오늘 하루는 그냥 집에서 다 놓고 나서
알았어. 낳고 나서 아픈 거예요? 알았어, 알았어.
누나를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. 또 한국에 있는 누나 집에 왔습니다. 누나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내 매니저보다 더 자주 보는 것 같아.
유튜브 찍으러 왔습니다.
아니.
아, 말을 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와. 자기야, 단추 왜 이래?
고수무침까지.
잘못 잠갔네.
일부러 패션이야?
유튜브 각 좀 잡아보려고.
이렇게 몸으로 웃기는 거야?
어? 왜 이렇게 잠갔지?
그게 아니라.
나 단추 좀 잠그고.
<laughs> 아, 맞아요. 인사를 안 했네요. <laughs> 1 더하기 1은 2다. 갑자기 가식적으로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해입니다. 오늘은 별 큰 계획이 없이 상해를 가기 전에 이제 준비할 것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 하루를 또 공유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냥 셀카로 찍으려고 했는데 하준이가 또 이렇게 왔네요. 너 밥 얻어먹고 싶어서 왔냐?
네. 아, 이 고수무침이 진짜 대박이거든요.
이거 진짜 맛있어.
진짜.
이번에는 또 그레이튼을 동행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
네.
갑자기 또. 이번이 지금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 상해 행인데 되려면은 이제 절차가 좀 필요해요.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떻게 강아지를 해외에 데리고 가는지 진짜 많이 물어보더라고, 주변에서.
네.
우리 그레이튼 진짜 많이 다니긴 다녔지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서류 오늘 하고 또 절차에 대해서도 살짝 보여드릴 겸 구독자분들이랑 친해지는 시간도 가질 겸 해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한국에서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런 게 필요하단 말이야. 예방접종 및 건강증명서랑 광견병 항체검사 증명서, 검역증명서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하거든. 이거 이제 예전 거야. 지금 이건 지난 거야. 근데 내가 새로 또 받았지. 그래서 지금은 우리 그레이튼의 예방접종 및 건강증명서를 원장님한테 사인을 받고, 그리고 얘가 광견병을 또 한 번 맞아야 돼. 이미 맞았는데 중국은 두 번 맞은 기록이 있어야 돼가지고 오늘 예방접종도 하고 또 여권을 준비한 이유는 이따 또 검역소까지 가야 되니까.
아.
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. 혹시 강아지와 같이 해외여행을 꿈꾸고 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을 보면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. 가봅시다. 가봅시다. 하루가 좀 바쁠 거야.
우리 그레이튼 전에 앵두라고 있었거든. 시쭈인데 20년 살았어.
오래 살았네.
근데 이제 다시는 강아지 못 키우겠다. 너무 이제 마음이 아프고 막 그러니까. 근데 <laughs> 또 왔죠? <laughs> 그래 그래, 너 얘기하는 거 맞아. 그래 그래. 안녕하세요. 광견병이라든지 각종 예방접종, 뭐 종합백신이라든지 이런 걸 여기서 맞기 때문에 원장님이 이거를 발급해 주실 수 있는 거지.
저 태어나서 동물병원 처음 가봤어요.
진짜로? 동물병원을 안 가, 아니 강아지 안 키워봤어?
안 해봤죠.
한 번도? 그래서 그레이튼이 널 그렇게 싫어하는구나. 안녕하세요. 그래서 그레이튼이 널 그렇게 싫어하는 거였어. 미끄럼 방지.
귀여워.
관절이 이게 귀여운 게 아니에요. 이 포메가 관절이 약하거든. 그래서 이게 미끄러지면은 관절 안 좋아지고 나중에 수술까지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. 얘도 지금 안 좋은데 그래서 이렇게 붙인 거야. 미끄럼 방지. 안녕하세요, 원장님.
예.
네.
그 브레이크
가래가 너무 심각해가지고 가래 약이랑 그 nebulizer 그 가래 없애는 <laughs> 여기 오면은 무서워해가지고.
그
알았어, 알았어. 무서워가지고.
천천히 천천히.
천천히. 괜찮아. 무서워가지고. 아이고, 너무 무서워. 긴장을 너무. 괜찮은 거야. 두 장이 필요해가지고 저도 준비는 해왔거든요. 근데 저도 긴장이 되더라고요. 매번 갈 때마다 뭐 문제 있을까 봐.
그렇죠.
193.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예방접종 하고 나서는 3일간 목욕시키지 마시고요.
아, 네네.
네. 그리고 오늘 하루는 그냥 집에서 다 놓고 나서 그러네.
왜,
다 맞고 나서 그래.
왜, 왜, 아팠어? 알았어. 왜 낳고 나서 아픈 거예요?
놀란 거야.
놀랬어. 알았어, 알았어. 엄살, 엄살. 알았어, 알았어.
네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또 올게요.
예, 들어가세요.
네. 이게 그 광견병 항체가 검사를 해야 된다 그랬잖아. 그리고 지금 이거는 예방접종 및 건강증명서를 띈 건데 다른 나라는 안 그런데 미국이나 유럽은 아닌데 중국은 꼭 두 번 맞은 결과가 있어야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두 번을 맞추게 됐네. 이제 검역소를 갑니다.
네.
검역소.
농림축산검역본부를 갈 거예요. 농림축산검역본부에다가 미리 예약을 해야 돼. 수출 반려동물 검역 예약 신청이라고 돼 있죠?
네.
이렇게 다 미리 예약을 해요. 자,
어디 있는 거죠? 검역소가?
여러 군데 있는데 이제 집에서 가까운 데를 찾아서 가면 돼요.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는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 서울지역본부. 네, 갑니다 이제.
네.
농림축산검역본부 서울지역본부 출발! <laughs> 이런 도라이 같은 거 하지 말라 그랬는데, 보이지 말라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나오네.
300m 앞
절차가 정확히 몇 가지가 있는 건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.
안 어려워요. 일단은 마이크로칩을 내장형으로 달 것. 강아지의 신분증 같은 건데 요즘에는 그냥 다 해요. 애견인이라면은 안 할 수가 없어요. 외국을 가든 안 가든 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광견병 예방접종을 맞아야 돼요. 그것도 마찬가지로 외국을 가든 안 가든 해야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하나가 중요한 게 광견병 항체가 검사를 받아야 돼. 그게 이제 광견병 예방접종을 받잖아?
1km 앞 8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.
그러면 그 항체가 생겼는지 검사를 하는 거거든요. 광견병 예방접종을 맞았지. 그 다음에 한 열흘 후에 검사를 실시하면 돼요.
1km 앞 동작대교 국립현충원 방면 도시고속도로 출구입니다.
이렇게 동네 병원 가셔가지고 광견병 항체가 검사를 하고 싶습니다. 외국 갈용입니다. 라고 하면 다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그걸 이제 받았잖아요. 그리고 나서는 지금 오늘 병원 가가지고 건강 증명서를 받았잖아. 그게 뭐냐면 얘는 예방접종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거거든요. 요거 서류 두 가지를 들고 이렇게 농림축산검역본부를 가는 거예요. 지금 저처럼. 그러면 검역증을 이렇게 두 장을 주세요. 그거를 지금 세 가지 서류를 준비하면 됩니다.
80km 단속 종점입니다.
별로 안 어렵죠. 사실은 항체가 검사는 1년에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우리나라는 유효기간이 2년이라서 또 조금 쉽습니다.
잠시 후 80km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.
한 번만 해놓으면은 굉장히 쉬워요. 오늘처럼 병원 한 번만 갔다가 또 가기 전에 검역증서만 하나만, 두 개만 받으면 됩니다.
잠시 후 동작
네.
해외에는 어디까지 가봤나요?
1km 앞
미국은 두 번을 가봤는데 나파밸리, 샌디에고, LA, 팜스프링,
와,
km 앞 한강대교 방면 2시 방향입니다.
샌프란시스코, 라스베가스도 다 국내선 타고 다녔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미국 두 번을 찍고 독일을 갔어요.
한강대교, 양화대교 방면
네.
여권을 발급받고 기차를 타고 스위스로 넘어갔습니다. 스위스로 넘어가서 융프라우도 올라가고 그리고는 프랑스로 갑니다. 이제 니스를 가고 깐느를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모나코를 찍으셨거든요. 이분이 아니라 이 강아지가. 그리고 이제 스페인까지 갔어요. 그래서 몇 개국에 벌써 5개국과 이제 미국 두 번과 그 다음에 상해는 한 4번 가봤죠?
50km 서면 보호구역 제한속 신호세
그리고 제주도, 부산 아주 안 가본 데 없이 여행 강아지입니다.
그니까
1km
한 60번 타봤거든요. 근데 너무 좋아해. 진짜로 비행기 타면은 푹 잠을 자고 저를 하나도 안 괴롭힙니다.
비행기.
너무 즐거운가 봐.
주차 위반 단속 구간
네, 너 얘기하는 거 알았구나.
지금 뭐 막 우박이 떨어지는 것 같아.
우리한테 왜 이런 시련이 온 거지?
지금 1시간 반째.
아, 여기 원래 30분이면 오는 거리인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. 강아지 데리고 가는 거 진짜 안 어렵고, 근데 이거 출국날 할 수도 있어.
아,
출국날 만약에 김포공항 출발이잖아? 그럼 김포공항에서 좀 미리 가가지고 하면 되고, 그러니까 이렇게 따로 안 가도 되거든? 근데 나는 이제 불안해서 따로 가는 거야. 문제 생기면 어떻게 당일날. 내가 문제 생긴 적이 있으니까. 근데 그냥 다음번에는 출국할 때 가자. 도착을 여기입니다. 농림축산검역본부.
고정.
점심시간 아니야. 네, 너무 밀려가지고.
전에 언제 나가셨었죠, 그때?
저번 달에 10월 달에도 나갔는데 이거는 새로 다 한 거예요. 사실 돈 드는 거는 그 항체가 검사 있잖아. 아까 전에 말했던 항체가 검사만 한 30만 원 정도 해요. 그게 조금 비싸고 나머지는 돈 들어갈 게 많이 없고, 비행기가 편도에 14만 원, 미국이나 유럽 갈 때는 편도에 30만 원.
30만 원.
왕복에 이제 60만 원 돈 드는 거예요. 이 강아지가.
뒤에 팬분들 계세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이제 1 더하기 1은 이다해 빨리.
홍보하러.
아, 네네.
하나, 둘, 셋.
안녕, 누나. 네.
네, 구독해주세요.
<laughs> 네, 이렇게 농림축산검역본부 우리 직원분들 굉장히 친절하셔. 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와, 이제 다 됐다. 이제 다 됐어요. 가면 됩니다. 세상 편한 우리 강아지랑 이제 갑시다. 다 됐어요. 다 됐고, 아, 검역서까지 받았잖아요. 검역증서까지. 그러면 이제 다음 스텝은 위챗을 깔아요. 위챗에 마지막에 이게 신고하는 게 있어요. 이 서류 사진도 찍고 해가지고. 그러면은 진짜 끝이에요. 김포공항을 또 <laughs> 가서 그냥 뭐 그것도 그냥 껌이야. 뭐 없어. 그냥 케이지 규격 같은 것도 이제 좀 알아봐야 되고, 아시아나 홈페이지 가면은 규격 다 나와 있거든요. 쉬워. 그냥 저런 거 하면 돼요. 그리고 혼자 공항에 내리잖아? 그러면 이제 검역 한번 더 받아야 돼요. 근데 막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잖아? 그러면 쉬워. 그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내가 이거를 이렇게 글로 그 밑에 보시면은 제가 한 글자 한 글자 제가 써가지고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, 오늘 봐봐 얼마나 쉬워, 그지? 여러분은 용기를 내시면 됩니다.
공항으로 가면 되는 거네요.
네, 김포공항에서 만나요.
바이바이.
그레이튼과 같이 이제 체크인을 할 거예요. 그레이튼이 미용을 못했어, 이번에.
꼬질꼬질하네.
상해 가서 이렇게 준비한 세 가지의 그 서류를 내면 이제 반려동물 운송 서약서를 쓰면 돼요. 그리고 이제 가방 포함 몸무게를 잴 거야. 7kg가 넘으면 안 돼요.
네. 그레이튼을 데리고 이제 돈을 지불하러 갑니다. 14만 원 결제 완료. 이제 진짜 끝입니다.
팬들이 많은 관계로 여기까지 하고 카메라 넘기고 가겠습니다.
<laughs> 아, 예. 세븐씨를 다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아직도 이렇게 인기가 많으시다니 대단한데요?
너무나 많은 인파가.
어떻게 알았지 다들?
잘 갔다 와.
응, 잘 갔다 와. 저희는 이제 상해로 출발합니다. 이번에는 엄마랑 둘이 갔다 오겠습니다.
엄마랑 그레이튼이랑 잘 갔다 올게요.
그레이튼이랑. 네, 상해 왔다, 그레이튼아. 안녕. 두고. 드디어 우리 그레이튼이랑 상해에 도착했습니다. 짜자잔. 그레이튼 너무 착하게 자라서 지금 너 졸려? 갑자기 <laughs> 왜 갑자기 졸린 척 그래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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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우리 그레이튼이 네 번째 상해 여행인데 이번 그레이튼의 상해 여행도 기대해 주세요. 출발!
출발.
가자, 출발.